어디 보자. 요즘은 뭔 일이 있노? 친자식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다고? 완전 막장이네 막장. 찬미야, 간식 먹자.
어? 호두 과자네? 나 호두 알러지 있는데.
설마 찬미가 내 자식이 아닌가? 찬미, 내 딸 아니었나?
이혼했는데 당신이 그건 알 바 아니고.
됐고, 내 소송할 거니까 딱 기다리고 있어라.
인철 씨 도대체 입사한 지 얼마나 됐어요?
그, 삼 년 차입니다.
아니 삼 년 차씩이나 되는 사람이 기본 수치도 몰라서 설계도면을 이따위로 만들어요.
저 회사 그만두겠습니다. 아싸, 퇴직금 들어왔네.
자지대금은 조금만 더 시간을 주십시오. 방법을 찾아서 다시 돌려받아야 됩니다.
제가 무슨 부당이득을 챙겼다고 반환하라고 소송한 겁니까? 제가 가진 근로계약서에는요, 이 퇴직금 포함이라 명목이 없습니다.
오! 어, 어, 바이올린.
바이올린 수리비 삼백만 원 그 이상 절대 못 드립니다.
말도 안 되는 거 아시죠? 제 바이올린 완전히 부서졌어요.
정 이렇게 나오시면 저희가 채무 부존재 확인 소송 제기할 겁니다.